I think about you.
준비. 하나, 둘, 셋, 레디.
내 머릿속은 너로 가득해.
액션.
All for you. 좀 서툴러도 말해주고 싶어. 내 맘을 안아주고만 싶어. 가는 곳마다 널 떠올려봐. 이렇게 난 think about you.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아시아사 온라인 수업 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안중근의 최후 일 년을 다룬 어, 뮤지컬 드라마 영웅을 통해 이십 세기 초 동아시아 국제 상황 그리고 어, 동아시아의 평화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그러한 동아시아의 평화를 짓밟았던 일제의 침략에 대항한 동아시아 민족운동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첫 번째는 우리나라 최대 민족운동이죠. 어, 삼일운동과 그 영향을 받아 일어난 중국의 오사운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운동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일어났으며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에 대해서 같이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중국의 민족운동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해서 알아볼 텐데요. 자, 오사운동 이후 자, 국민당과 어, 공산당을 중심으로 전개되는 민족운동, 그리고 두 세력 간의 힘을 합쳤던 국공합작의 전개 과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처음 볼 부분은 일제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영향력 확대입니다. 자, 천구백십 년대 일제는 우리나라 대한제국을 강제 병합하였으며 조선 총독부를 설치를 하고, 어, 헌병경찰을 통한 무자비한 무단 통치로 한국을 식민 지배했다라는 거 모두 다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반면 중국으로도 일제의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신해혁명 이후 군벌의 난립으로 혼란한 중국의 막대한 이권 요구와 내정 간섭 등이 담긴 어, 이십일 개조를 요구를 하면서 중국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하는 것이 일제의 모습이죠. 자, 당시 중국 군벌 정부는 일본의 위협이 두려운 나머지, 어, 이십일 개조 요구를 수용하려는 움직임을 보입니다. 자, 이러한 동아시아 국제적 상황에서 각 국민들이 중심이 되어 일어난 민족운동 중 대표적인 것이 우리나라의 삼일운동과 중국의 오사운동이죠. 자, 먼저 우리나라의 삼일운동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십팔 년 세계 일 차 세계대전이 끝이 나고 전후 처리를 위해 국제사회가 모인 파리 강화회의에서 미국 윌슨 대통령이 민족 자결주의를 말하며 식민지로 있던 약소민족의 독립에 대한 희망을 주게 됩니다. 물론 이는 패전국의 식민지에만 적용되었지만 말이죠. 무엇보다 지난 십여 년간 무자비하게 펼쳐진 일제 무단통치로 인한 민중의 불만이 증폭되고 있었던 것이 우리나라의 상황이었습니다. 자, 이러던 와중에 어, 고종이 죽고 이루어진 고종의 장례식을 계기로 민족 대표, 어, 종교 대표죠. 삼십삼 인과 학생들이 조-, 독립선언서를 발표하면서 대규모의 만세 시위가 전개되니 이것이 바로 삼일 운동입니다. 자, 우리 민중이 스스로 우리나라의 독립과 자주국권을 외치며 전개된 반제국주의 민족운동이라는 점에서, 어, 의미가 있으며, 자, 또 잘 알고 있듯이 이후 우리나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의의가 볼 수, 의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중국에서는 이러한 삼일운동의 영향으로 오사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 중국은 신해혁명 이후 중화민국이 세워지고 청나라 왕조가 멸망했지만 지방 곳곳에서 군벌들이 난립하며 혼란한 상황이었죠. 자, 이러한 시기 당시 일부 지식인을 중심으로 중국의 사회개혁을 위한 사상개조운동인 신문화운동이 일어났으며, 자, 여기 바다 건너 우리나라에서 전개된 삼일운동의 소식을 전해들으면서, 어, 중국 민중들은, 어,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때 대외적으로 기름을 부은 것이 일본의 대중국 이십일 개조 요구죠. 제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일본은 연합국의 일원으로 전쟁에 참전하는데요. 자, 이 과정에서 일본은 상대국 독일이 가지고 있던 산둥반도의 이익과, 어, 남만주에서의 이익, 그리고 일본이 중국 정부에 직간접적으로 내정 간섭을 하겠다고 하는 내용 등의, 어, 이십일 개조를 요구를 하게 됩니다. 자, 일본의 반식민지로 전락하게 되는 이 내용을 알고도 일본의 위협을 느낀 당시 중국 군벌 정부에서는 이를 수용하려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죠. 자, 이후 일 차 세계대전이 끝이 나고 이루어진 파리 강화회의에서도 이십일 개조 요구의 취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산둥 지역에 대한 이권이 일본의 것임이 결정이 되자, 자, 민중들은 어, 반일 감정, 그리고 반군벌 감정이 쌓였고, 그리고 그것이 더욱더 확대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에 학생들과 지식인들이 중심이 되어, 어, 톈안먼 광장에서 시위를 하게 되고, 자, 여기에 민중들이 파업, 철시, 그리고 수업 거부 등으로 참여를 하게 되며 시위는 확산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삼파투쟁이라고 합니다.
자, 이러한 반봉건, 반군벌, 그리고 어, 반제국주의, 민족운동, 오사운동이 이어지면서 결국 중국 정부는 베르사유 조약의 조인을 거부하게 되었고, 이를 본 순원은 민중의 힘을 하나로 결집할 정당 중국 국민당을 창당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중국의 오사운동 내용이었습니다. 자, 한편 러시아에서 사회주의 혁명이 일어나고 이 사회주의가 중국과 아시아 지역에도 확산이 되게 되면서 중국에서는 사회주의 정당 중국 공산당이 창당되게 됩니다. 자, 중국 근현대사에서의 큰 두 정당, 국민당과 어, 공산당이 만들어지게 되는 순간이었죠. 자, 그렇지만 이러한 변화의 움직임 속에서도 중국에서는 아직까지 어, 여러 군벌들이 활개를 치는 혼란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국민당과 공산당은 모두 이러한 어, 군벌 세력의 타도를 주장을 했지만 어, 군벌들과 아직까지는 정면 대결할 힘은 없었으므로 두 정당은 어, 같이 힘을 합쳐서 군벌들을 토벌하여 중국의 통일을 이끌기로 합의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바로 제일 차 국공합작입니다. 자, 그런데 이 와중에 어, 국민당의 순원이 죽게 되면서 그 뒤를 어, 장제스라는 사람이 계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로써 군벌을 토벌하여서 중국을 통일하자라는 국민혁명의 과제는 장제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자, 장제스는 그 국민혁명을 완수하고자 어, 천구백이십육 년 군벌 타도를 위한 북벌을 전개를 하게 되고, 이 와중에 공산당의 성장을 경계한 장제스는 어, 이러한 반공 쿠데타를 일으켜서 공산당을 탄압을 하면서 제일 차 국공합작은 이 와중에 붕괴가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후에 국민당은 북벌을 지속을 하여서 결국 천구백이십팔 년 군벌 세력을 통합을 하며 국민혁명을 완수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어, 공산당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반면 공산당 세력은 국공합작 붕괴 이후 산악지대로 이동을 하여서 근거지를 새롭게 마련을 하고 국민당에 대항하려 했지만, 자, 국민당의 탄압이 계속되면서 이를 피하기 위해 마오쩌둥을 중심으로 천구백삼십사 년 대장정이 이루어지고 그 과정에서 다시 어, 세력을 결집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대외적으로는 일제 군국주의적 침략이 본격화됩니다. 자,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일어나 일제가 만주를 찾으려고 중국 관내로 들어오려는 행보를 보이지만, 자, 당시에 중국 국민당의 장제스는 어, 공산당 탄압에만 열을 올리게 되는 것이죠. 자, 이에 중국 국민당 내 일부 군벌 세력들이 어, 장제스에게 어, 공산당에 대한 탄압을 중단을 하고 일제와 맞서 싸우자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어, 장제스가 이를 수용을 하지 않게 되자 군벌 세력들, 시안에 있던 장제스를 감금하는 시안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어, 일본이 어, 중국 본토를 침공을 하는 중일전쟁을 일으키면서 중국 국민당과 공산당 간의 어, 내전을 정지를 하고 어, 힘을 합쳐서 일제에 싸우자는 제이 차 국공합작이 어, 이렇게 성사되게 되는 것이죠. 자, 중일전쟁과 관련한 내용은 어, 다음 시간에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어, 십 차시 내용 모두 살펴봤습니다. 어, 받은 프린트 정리 잘 하고요. 어, 시험 기간인 만큼 다시 한번 오늘 배운 내용의 흐름이 어, 잘 정리가 되었는지 어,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어, 그럼 여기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수업 듣느라 모두 고생 많았습니다. 모두 학교에서 만나요.